나이 들어가면서 누구래도 깊은 잠을 잘 자지 못하고 자다 깨기를 반복한다고 그럽니다. 저는 천구백사십사 년생이고 그러한 증상이 금년 들어서 왔습니다. 저희, 어, 동년배 지인들은, 친구들은 벌써 칠십 대 초반부터 이런 증상이 와서, 어, 뭐 모임을 한다든가 또 만나기만 하면은 그런 잠자면서 어려움을 항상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저는 말하지요. 그러면 잠을 좀, 어, 깨더라도 참고 다시 잠들면 되잖아. 그러면 친구분들은 말씀하세요. 아, 이 친구야, 방광이 터질 것 같은데 어떻게 계속 잠을 자는가? 그럼 화장실 갔다 올 수밖에 없잖아. 화장실 가면은 소변이 겨우 몇 방울 떨어지고 만다는 거예요. 그러면 방광 터질 고통은 없어졌어? 그러면은 어, 그 몇 방울 나왔는데 방광은 시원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노인성, 어, 수면장애다. 다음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여덟 시 사십 분에 잠들었다가 이십이 시 이십구 분에 잠을 깨어서 화장실을 다녀오고, 어, 다녀오기 직전에 그냥 누운 상태에서 촬영한 혈압입니다. 뭐 전 시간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이 맥박만 낮아져 있죠. 육십육으로. 전 시간은 칠십이였는데 지금은 육십육으로, 어, 숙면에서, 어, 맥박이 낮아져 있는 것은 나타납니다. 혈압도 전 시간은 백이십사에 칠십일이었는데 지금은 백이십이에 칠십칠로 큰 차이를 보이지 않습니다. 자, 다음을 또 보시겠습니다. 전 시간 열 시 이십구 분에 깨었다가 다시 화장실 다녀와서 잠들어서 지금 시각은 이십삼 시 삼십사 분입니다. 그러니까 한 시간 조금 더 지났어요. 맥박은 뭐 칠십, 아까는 육십육. 별 변화가 크지 않다. 이렇게 시간마다 깨어서 어, 화장실을 다녀오면은 맥박의, 아, 저 혈압이 큰 차이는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을 또 보실까요? 그럼 이십일 일 새벽 한 시 삼십팔 분 혈압입니다. 전 시간 이십삼 시 삼십사 분에 했으니까 두 시간 조금 더 지났습니다. 그 상태에서 혈압은 약간 올라가 있습니다. 백삼십삼에 팔십이, 맥박은 큰 차이를 보이지 않습니다. 혈압만 조금 상승이 있다. 그런 말씀이죠. 어쨌든 한두 시간에는 혈압도 큰 차이를 보이지 않습니다. 새벽 두 시 십일 분입니다. 좀 전에 백삼십삼에 팔십이였었는데 조금, 어, 금방 깼죠. 그래서, 어, 한 삼십 분 만에 다시 깼는데 백이십팔에 칠십구더라. 이렇게 혈압이 큰 편차가 없어서 이런 정도면은 정상적인 활동이다. 그런데 이것이 수면 잠자는 시간이 길어졌을 때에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을 또 보시겠습니다. 새벽, 어, 네 시 조금 못 돼서 저는 새벽 운동을 나갔습니다. 이십일 일 날이죠. 아마 밖에 기온이 영하 한 십 도 가까이 됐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나가서, 어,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어, 속보로 빠른 걸음 걷기를 하고 또 정지 운동도 한 십여 분 하고, 어, 이러고서 들어왔습니다. 그랬더니 혈압은 오히려 백십팔에 칠십육으로 전 시간 백이십팔에 칠십구보다 더 좋아졌다. 그래서 현대의학에서는 무조건 추위에 나가면은 혈액이 굳어서, 어, 좀, 어, 혈액 농도가 어, 탁해져서 어, 혈행이 불안함으로 혈압이 상승하고 문제가 생긴다. 하지만은 반대 현상이 일어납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만 요건 말씀드리고요. 다음 이제 혈압의 잠을 강제로라도 이렇게 시간 시간마다 깨는 걸 깨지 않고 하는 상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을 연결하겠습니다. 그냥 이십일일 날, 예, 십이월 이십일일 날 저녁 일곱 시 사십이 분 혈압입니다. 저는 이 시간이면 무조건 잠자리에 듭니다. 식사는 여섯 시 경에 하죠. 그러고서 한 시간 조금 지난 다음에 잠자리에 드는데, 아, 이 잠자리에 들면서 이게 지금 제가 덮은 이불 위에서 그냥 촬영했네요. 보면은 백십칠에 칠십육, 맥박도 칠십육이었다. 이 상태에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리고서 다음 시간을, 이제 잠을 깬 시간을 보겠습니다. 잠자다 깨어서 다시 촬영합니다. 아, 이십이 시 십삼 분입니다. 전 시간 혈압이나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단 맥박만 조금 어, 순해졌죠. 낮아졌다는 얘기죠. 예, 물론 어, 확장기도 조금 낮아졌습니다. 어? 예, 거의 뭐 큰 변화 없다. 이거 뭐 통상적인 것이죠. 예, 다음을 보시겠습니다. 세 시간 정도 지난 <coughs> 이십이일 날 한 시 사십 분 혈압입니다. 백삼십육에 팔십이로 수축기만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 상태 잠을 오래 자니까 결과적으로 수축기가 상승한다. 무슨 뜻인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저도 그 답을 아, 연구하느라고 요즘 머리가 좀 아픕니다. 다음을 보시겠습니다. 세 시간 조금 못된 새벽 네 시 삼십삼 분 혈압입니다.
백육십구에 구십이까지 올라갔어요. 제가 어, 근년 들어서 이렇게 혈압이 올라간 것은 이날이 처음입니다. 이날 밖의 기온은 영하 십사 도였습니다. 물론 저는 창문을 열어놓고 자니까 아, 집안 제 방의 기온은 아마 이십 도 미만일 게예요. 오늘 창문 근처에는 뭐 십 도, 뭐 십오 도도 안 되겠죠. 예. 어쨌든 이런 상황으로 혈압이 높아졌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만약에 내가 고혈압 환자였다면 과연 이 정도 백삼십, 수축기 얘기입니다. 백삼십육에서 백육십구로 이렇게 혈압이 상승했다면은 틀림없이 내 모세, 내 속에 있는 모세의 혈관은 터졌을 것이다. 뇌출혈이 일어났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것입니다. 어, 평소 혈압이 고혈압 환자가 약을 안 먹었을 때 백오십 뭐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면은 수축기 얘기입니다. 어, 그러면 그런 분들이 갑자기 혈압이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다고 그러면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만약에 내가 고혈압 환자라고 했다면 이런 상태에서 뇌출혈로 어, 뇌졸중 환자가 반신불수가 됐든가 아니면은 사망했든가 그런 상태에 도래할 수 있는 혈압이다 라고 보는 것입니다. 다음을 보시겠습니다. 네 시 삼십삼 분에 혈압을 검사한 후 어, 영하 십사 도라고 그랬었죠. 예, 그렇습니다. 영하 십사 도인데 저는 이렇게 갑자기 많이 추워지면은 마음이 즐겁습니다. 그래서 그 추위 맞이 새벽 산행을 꼭 나갑니다. 수십 년을 그렇게 살았어요. 저는 새벽 운동 한 지가 약 사십팔 년 정도 됐습니다. 어, 젊어서야 물론 매일 못하죠. 예, 왜냐하면 사업을 하고 또 사업을 하다 보면은 어, 어, 접대, 접대를 하기 위해서 밤을 새워서 술도 마시고 뭐 이런 상황으로 살다 보니까 젊어서는 한 달이면은 뭐 한, 어, 일주일 정도, 어? 칠, 팔 일 정도 새벽 산행을 했고, 그때는 새벽 산행이죠. 운동이 아닙니다. 어, 새벽 운동으로 바꾼 것은 병행한 것이 이천십구 년부터입니다. 그 이후 요즘 같은 경우는 산행은 잘하지 않습니다. 못합니다. 기력이 딸려서 못한다고 봐야 될까요? 게을러서 못해야 된다고 할까? 어쨌든 간에 에, 평지를 걷더라도 저는 그냥 흔들걸음 절대 안 걷습니다. 빠른 걸음으로 걷죠. 산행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노리기 위한 방법이죠. 이날 영하 십사 도에 나가서 보다시피 이게 다섯 시 사십일 분 집에 드-, 운동하다가 들어와서, 어, 촬영 검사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어, 한 시간, 조금 한 시간 정도, 어, 밖에서 운동하고 들어와서, 어, 검사한 겁니다. 근데 그 영하 십사 도에서도 혈압은 이렇게 정상으로 내려와 있다 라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것입니까? 움직이면은 결과적으로 영하 십 도, 이십 도가 되더라도 혈관이 부드러워진다. 수축작용이 잘 돼서 혈압의 팽창이, 모세혈관 팽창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완충, 수축작용을 많이 하니까 혈압을 심장에서 쏘는 혈액량은 항상 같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쏘니까 완충작용을, 수축작용을 잘하니까 결과적으로 혈압이 안 올라가고 이렇게 정상으로 돌아와 있다. 그럼 반대로 좀 전 시간에 백육십구에 구십이였었는데 이때는 혈관이 수축작용을 못했다, 굳어있다, 그런 얘기로도 볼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암 환자들이, 아니 암이 아니고 고혈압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저녁에 오전 운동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왜? 하루 종일 움직이잖아요. 어쨌든 간에 누워서 잠들진 않잖아요. 그러나 저녁엔 주무셔야 되니까 주무시기 직전, 저녁 식사 직전, 어, 오후 한 네 시부터 다섯, 여섯 시까지 에, 가벼운 운동이라도, 어, 가벼운 거는 사실 운동의 가치가 없습니다. 근육이 부드러워지지 않아요. 아, 조금 숨찰 정도의 운동을 삼십 분 이상 해주면은 절대 뇌출혈로 사망하는 환자가 십 퍼센트 미만으로 줄어들 것이다. 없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